별게 다 있는 방송 별다방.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다다익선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다다익선은 아마 많이 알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또 글자도 쉽습니다. 다자는 지난번에 한번 소개를 했습니다. 이것을 많은 학자들이 고기 육자 두 개, 즉 육다를 쓸 때 이 다룰자, 육다를 고기 육자 두 개를 포개놨다. 그러니까 고기 육자를, 고기를 많이 포개놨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고기가 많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뜻으로 설명을 해왔습니다. 자, 그런데 왜 여기서 고기 점이 없을까요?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예나 지금이나 도둑이 있었다는 겁니다. 도둑이 있어가지고 고기를 저 곳간에 쌓아라 하니까 가져가서 한 점씩 떼먹은 그런 흔적이 남아있는 한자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재밌죠? 그런데 이 글자의 부수는 저녁서기 부수입니다. 저녁서기 부수다. 자, 익자는 더할 익자입니다. 무엇을 더했겠습니까? 이것의 훈과음은 그릇명입니다. 그릇명. 기명이라고 하죠. 그릇 기자, 그릇 명자를 써서 그릇을 총칭해서 기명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릇 명자는 어떤 그릇이냐? 이런 그릇에 담겨있는 물건, 물이나 음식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릇이다. 물기가 있는 그런 물건을 담다, 물을 담는 그릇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에다가 뭘 해서 더할 익자가 되느냐, 이것이 무슨 뜻이냐 하는 겁니다. 이것은 이렇게도 씁니다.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것인데 모양만 이렇게 바꾸어서 그랬은 거죠. 그래서 익자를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요것은 무슨 뜻이냐? 이것은 아랫물수, 물숫자를 돌려놓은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릇에다가 물을 계속 담는다, 더한다라는 그런 뜻이 바로 더할 리자입니다. 그래서 그릇에 더한 물이 너무 많이 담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넘친다, 넘쳐서 흘러내립니다. 넘칠 일자입니다. 넘칠 일자. 그릇에서 물이 넘쳐서 흘러내리는 그 모습을 뜻한 한자입니다. 그래서 해일이다. 물이 매양 있는 곳이 바다죠. 바다에서 물이 없어진다는 이야기는 못 들었을 겁니다. 매양 물이 있는 것이 바다다. 바다에서 일어나는 지진이 해일입니다. 그래서 지진 해일이다 이렇게도 표현하죠. 착할 선자도 지난번에 설명을 했습니다. 양의 말이다. 또 양의 말인데 말씀원이 두 개 들어갑니다. 또 하나는 이렇게 쓰고 말씀원자를 쓰고 또 밑에 하나 더 썼는 이것도 착할 선의 옛날 한자입니다. 같이 알아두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착할 선자에 있는 요 모습이 뭐냐? 요 모습은 아마 말씀원자를 두 개 써놓은 요 글자를 줄여놓은 것이다라고 저는 그렇게 설명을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착할 선은 어떤 거냐? 양이 말하는 것은 착하다. 양의 울음소리가 착하다라는 뜻으로 한자를 만드는 사람들은 예로부터 생각을 해온 것입니다. 자, 그럼 다다익선이라는 것은 많으면 많을수록, 많으면 많을수록 더 이익이 된다. 더 좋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더하면 더할수록 좋다. 많이 더하면 많이 더할수록 좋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해서 설명을 한다면 물숫자가 여러 가지 모습으로 글자에 나타납니다. 한자 속에 나타나는데 대표적인 것이 왼쪽으로 가면 삼수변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수변. 그 다음 밑에 가면 아랫물수라고 이야기합니다. 클 태자 같은 데는 아랫물수가 있죠. 여기 아랫물수입니다. 또 강이다 할 때는 왼쪽에 삼수변으로 쓰입니다. 근데 부수는 아니, 부수에서는 빠져있지만 이런 것도 물수의 변형입니다.
또 요것도 앞에 나왔지만 요것도 물수의 변형, 요것도 물수의 변형입니다. 그러니까 물의 변화가 굉장히 무궁무진하다 하는 뜻을 보여주는 한자가 바로 물수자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그럼 이것은 어디 나타나느냐? 부속이다. 부속 고등학교, 부속 중학교, 부속품, 이렇게 할 때 속한다는 뜻의 글자입니다. 자, 붙을 속, 붙일 속이라고 하죠. 어디에 붙어 있느냐? 이것은 과거에 죽음시라고 합니다. 죽음시. 왜 죽음시냐? 여기에 밑에 죽을 사자가 들어있는 이것을 대표 한자로 봤기 때문에 죽음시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사람의 몸도 됩니다. 사람의 몸, 또 짐승의 몸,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 또 집의 뜻도 있습니다. 집옥이라고 할 때는 이것은 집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사람의 몸이다, 짐승의 몸이다라는 뜻은 어디에서 나타나느냐? 자, 물이 있어요. 몸에 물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오줌요자가 됩니다. 오줌요자의 더 오랜 글자 형태는 이렇게 물수가 있고 또 밑에는 물수자 정자가 있습니다. 이것도 물수, 즉 오줌요자와 똑같은 뜻입니다. 자, 붙을 속자는 몸에서 물이 내린다, 오줌이 나오는 겁니다. 액체가 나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그 밑에 뭐가 붙어 있느냐? 이것이 위오촉 할 때 나라 이름 촉, 촉나라 촉자입니다. 촉나라 촉자인데 이것은 나비, 애벌레, 나비, 애벌레 촉이 됩니다. 자, 이게 왜 나비, 애벌레냐? 밑에 벌레 충이 있죠. 그러니까 벌레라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쌓여 있으면서 뭘 뽑아내느냐?
바로 위에 것은 그물망입니다. 그물망. 즉, 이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물을 뽑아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비 애벌레가 그물을 뽑아낸다. 이것이 나비 애벌레 촉인데 촉나라 촉, 나라 이름 촉으로 사용해온 것입니다. 자, 그러면 나비 애벌레가 붙어 있어요. 어디에? 짐승이나 죽은 사람의 몸에 나오는 그 액체를 빨아먹기 위해서 붙어 있다. 그런 뜻이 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한자를 보면 참 재미가 있습니다. 또 이것도 물수의 변형입니다. 물수와 같습니다. 이것도 물수를 달리 쓴 것이다. 이것은 눈목입니다. 눈목인데 물이 흘러내려요. 그래서 이것은 눈물 흘릴라가 됩니다. 잘 쓰이지 않는 한자지만 이렇게 눈에서 물이 흘러내린다. 그래서 눈물 흘릴라. 자, 한자 재미있는 글자를 포함한다면 고기여변에 눈물 흘릴 라자를 씁니다. 이것은 무슨 자가 되겠습니까? 이 글자를 가지고 제가 저하고 같이 공부하시는 분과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참 기발한 이야기입니다. 물고기를 보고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환과 고독할 때 호라비 환자가 됩니다. 물고기를 보고 눈물을 흘린다. 아마 마누라가 없어가지고 그 호라비가 마누라 생각을 하면서 고기를 먹으면서 눈물을 흘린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 고기를 잡아와서 요리를 해줄, 고기 요리를 해줄 마누라가 없어서 신세가 처량해서 눈물을 흘린다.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쪽으로 생각하고 싶습니까? 그래서 이 물의 변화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물은 변화가 심한 대상이다, 물질이다, 이렇게 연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착할 선자는 다다익선이라는 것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이 고사는 한나라를 통일한 유방과 유방을 도와서 한나라를 통일시켜준 한신이라는 장군 사이에서 있었던 고사성어입니다. 그래서 어느 날 통일 후에 어느 날 한신과 유방이 앉아서 장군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었답니다. 그래서 유방이 한신 장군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몇만을 거느리는, 얼마를 거느리는 장수냐, 얼마를 거느리서 통솔할 수 있느냐라고 물었어요. 그때 한신 장군이 대답하기를 대왕께서는 한 10만 정도를 거느릴 수 있는 장수입니다. 근데 한신 장군 당신은 어느 정도 병사가 있으면 좋겠느냐 하니까 그때 대답한 것이 바로 다다익선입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러니까 유방이 화가 났지만은 속으로 되새기면서 한신 장군에게 물었어요. 그런데 왜 10만 정도 거느릴 수 있는 나에게 한신 장군이 복종하느냐? 그렇게 물으니까 한신 장군이 정말 기발하게 답을 합니다. 대왕께서는 장수 10만을 거느리는 그런 능력이 있는 분이다. 그러니까 나는 병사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만은 유방 대왕께서는 병사가 많으면 많을수록 유방 대왕께서는 장수 10만을 거느릴 수 있는 그런 위대한 분이다라는 뜻으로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방은 그 위기를 벗어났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을 할 때 정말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또 잘못했을 때는 거짓으로 벗어나서 되진 않지만은 지혜롭게 한신처럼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총명함도 갖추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고사성어, 명심보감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는 정직하게 살아야 된다, 바르게 살아야 된다는 것도 배워야 되겠지만 지혜롭게 살아야 된다, 말을 조심하며 살아야 된다 하는 그런 것도 함께 배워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다익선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